부처님이 잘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. 잘생긴 건 아니고 속기를 벗어났다. 그래서 이런 종교미술에서의 가장 큰 특징이 성스러움이라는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상의 잘생김과 약간 성스럽게 보이는, 그러니까 연예인도 그거 있어요. 이쁜데 약간 싸 보이는 얼굴이 있고, 이쁜데 약간 있어 보이는 얼굴이 있고, 뭔 뜻인지 아시겠어요? 느낌 있지? 그게 뭔 얘기인지 알아들으시겠지? 그리고 종교미술에서는 플러스 성스러움이라는 게 들어가. 약간 있어 보이는데 그냥 있어 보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어 보이지. 예. 그게 종교미술의 특징 중에 하나거든. 그래서 그렇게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. 예수가 나중에 뜨려 그러면 로마의 공인이, 기독교 공인이 있어야 살살 예수가 뜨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미 다 예수에 대해서는 잊어버렸죠. 그리고 그게 로마를 통해서 유럽으로 퍼지다 보니까 예수는 빼짝골은 유럽인